안녕하세요. 델리퀸의 정혜경입니다. 저와 함께 신개념 닭고기 스토어 델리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델리퀸 제품은 체리부로에서 생산된 신선한 닭고기를 주원료로 좋은 재료와 양념을 사용하여 고객 기호에 맞게 새롭게 개발되고 있습니다. 가장 신선한 상태에서 닭고기, 오리고기를 공장에서 식탁까지 원스톱으로 제공하여 소비자들의 건강과 행복을 추구하는 프랜차이즈 시스템입니다. 델리퀸의 싱싱한 닭고기는 델리퀸의 모 기업인 체리부로에서 안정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어떤 닭고기가 더 싱싱하고 맛있을까요? 저희 닭고기는 일반적으로 채택하는 물에 담궈 냉각하는 방식이 아닌 공기로 냉각하는 방식을 채택하여 더욱 맛과 신선도를 높이고 있어요.
냉동 닭을 해동한 뒤 유통기한을 속여 판매.
경찰서는 수입 냉동 닭고기를 녹여서 냉장 닭으로.
브라질산 냉동 닭을 녹여 냉장 닭.
요즘 먹거리의 안전 문제로 우리 주부님들 참 걱정 많으시죠? 저희 델리퀸은 생산자 직거래 원칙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 안심하고 믿으실 수 있습니다. 델리퀸의 입점 제품은 까다로운 합격 기준을 통과해야 기본적인 입점 절차가 이루어집니다. 델리퀸의 가족사로는 모 기업인 체리부로를 비롯해 프랜차이즈 처갓집 양념치킨, 케이주치킨, 러브레터 등이 있으며 에드워드 권 셰프가 직접 운영하는 이케이푸드 등 십여 개 가족사가 있습니다.